강남의 고급 정신건강의학과에는 30년 경력의 박민준 의사가 있었습니다. 그는 수많은 환자들을 치료해오며 명성을 쌓아온 베테랑 의사였지요. 어느 봄날 한 여성이 그의 병원을 찾아왔습니다. 30대 후반의 단정한 모습을 한 이소영이라는 분이었어요. 선생님, 저는 기억이 없어요. 15년 전부터 20년 전까지의 기억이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소영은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습니다. 박 의사는 그동안 많은 기억상실 환자를 봐왔지만 이처럼 특정 시기만 깔끔하게 지워진 경우는 처음이었어요. 언제부터 이런 증상을 느끼셨나요? 최근에 어떤 사진을 보고 나서부터예요. 그 사진 속 아이가 저인 것 같은데 전혀 기억이 나지 않아서. 며칠 후 소영은 한 장의 낡은 사진을 가져왔습니다. 10살 정도 되어 보이는 귀여운 소녀가 한 중년 남성과 함께 놀이공원에서 웃고 있는 사진이었어요. 박 의사가 그 사진을 받아보는 순간 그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배경에 보이는 놀이공원이 바로 1995년에 문을 닫은 드림랜드였거든요. 그곳에서는 끔찍한 사건이 있었던 곳이었습니다. 혹시 트라우마와 관련된 기억 상실일 수도 있겠네요. 최면 치료를 한번 시도해 볼까요? 네, 뭐든 해보고 싶어요. 첫 번째 최면 치료가 시작되었습니다. 소영은 편안한 의자에 앉아 박 의사의 부드러운 목소리를 따라갔어요. 눈을 감고 깊게 숨을 쉬세요. 이제 당신은 10살입니다. 무엇이 보이나요? 놀이공원. 회전목마가 돌아가고 있어요. 누구와 함께 있나요? 아저씨. 친절한 아저씨가. 갑자기 소영의 표정이 일그러지더니 공포에 질린 목소리로 소리쳤습니다. 안 돼요. 가기 싫어요. 엄마. 엄마. 박 의사는 서둘러 최면을 해제했지만 그의 마음은 무거웠습니다. 뭔가 중대한 것을 깨달았거든요. 그날 밤 박 의사는 오래된 신문 기사들을 찾아봤습니다. 1995년 드림랜드에서 벌어진 그 사건 말이에요. 드림랜드 아동 실종 사건. 10살 소녀 이소영 양 실종 3일 만에 발견. 심각한 정신적 충격으로 기억상실증 진단. 박 의사의 손이 떨렸습니다. 그 사건의 용의자가 바로 자신의 아버지였기 때문이었어요. 아버지 박정호는 이미 몇 년 전에 세상을 떠났지만 그 사건은 박 의사에게도 평생의 상처로 남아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전화벨이 울렸습니다. 박 선생님, 오랜만입니다. 혹시 최근에 이소영이라는 환자를 만나셨나요? 형사의 목소리였습니다. 그 사건. 공소시효가 곧 끝납니다. 그런데 갑자기 피해자가 나타났네요. 박 의사는 그제서야 깨달았습니다. 소영의 등장이 결코 우연이 아닐 수도 있다는 것을 말이에요. 다음 상담에서 박 의사는 조심스럽게 물어봤습니다. 소영 씨, 어떻게 저희 병원을 알게 되셨나요? 인터넷 검색으로. 평점이 좋더라고요. 혹시 제 이름을 어디선가 들어보신 적은? 왜 그런 질문을 하시죠? 의심스러우신가요?
그 순간 소영의 눈빛이 변했습니다. 지금까지의 불안하고 조심스러운 모습이 아니라 차갑고 계산적인 시선이었어요. 선생님도 기억하시겠죠? 1995년 드림랜드에서 일어난 일을. 긴 침묵이 흘렀습니다. 당신, 일부러 온 거군요. 소영이 차가운 미소를 지었습니다. 25년을 기다렸어요. 박민준 선생님. 드디어 진실이 드러났습니다. 소영은 기억상실 환자가 아니었어요. 그녀는 복수를 위해 온 것이었습니다. 당신 아버지 박정우. 그가 저에게 한 일을 기억하시나요? 아버지는 이미 돌아가셨습니다. 하지만 그의 아들은 살아있죠. 그리고 그 아들이 정신과 의사가 되어서 많은 사람들을 치료하고 있어요. 소영은 가방에서 녹음기를 꺼냈습니다. 지난 몇 번의 상담 모두 녹음되어 있어요. 당신이 환자를 어떻게 대하는지 윤리적 문제는 없는지 다 기록되어 있습니다. 뭘 원하는 겁니까? 공개 사과. 그리고 당신의 면허 반납. 그게 전부예요. 박 의사는 절망에 빠졌습니다. 자신이 저지르지도 않은 아버지의 죄 때문에 평생 쌓아온 모든 것을 잃을 위기에 처한 것이었어요. 하지만 그 순간 박 의사는 깨달았습니다. 진정한 용기는 도망치는 것이 아니라 과거의 상처와 마주하는 것임을 말이에요. 알겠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만 약속해 주세요. 뭘 말이에요? 제 환자들에게는 피해가 가지 않도록 해주세요. 그들은 정말 치료가 필요한 사람들이니까요. 소영의 표정이 잠시 흔들렸습니다. 25년 동안 복수만을 생각하며 살아온 그녀에게 남을 먼저 생각하는 박 의사의 모습은 예상치 못한 것이었어요. 당신, 정말 아버지와는 다르군요. 저도 한때는 아버지를 미워했습니다. 하지만 미움으로는 아무것도 바뀌지 않더라고요. 긴 침묵 후 소영이 천천히 입을 열었습니다. 25년 동안 저는 복수만 생각하며 살았어요. 하지만 지금 보니 그 시간들이 더 아까워요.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우리 모두에게 다시 시작할 기회가 있어요. 결국 소영은 녹음기를 박 의사에게 건넸습니다. 그리고 두 사람은 진정한 치유를 위한 상담을 시작했어요. 이번에는 의사와 환자가 아니라 상처받은 두 사람으로서 말이에요. 때로는 복수보다 용서가, 미움보다 이해가 더 큰 힘을 발휘합니다. 그리고 진정한 치유는 그런 마음에서 시작되는 것이겠지요.